자기야, 스키틀즈가 먹고 싶은 말을 하지. 내가 이마트에서 사줬을 거 아니야. <laughs> 무슨 누가 일 킬로그램짜리를.
누나, 누나 나 좀 사줘.
어? 니를 왜 사주지, 이 새끼야. <laughs> 네 생일에 사줄게.
아, 안 돼요.
왜? 생일에 스키틀즈 일 킬로그램 좀 그런가요?
왜?
그건 좀 짜치네요.
그런가요?
재밌는 노래 없을까?
가지 말아요.
치르도의 산수교실 하지 마루요.
아, 아, 아,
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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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까.
했어.
어, E E E E C H E L O N 백팔십 백팔십인데 여기 한번 가볼래?
아, 개웃겨, 씨.
나 안 들어갈래.
왜?
왜? 평균에 들어가 봐.
저도 탑은 안 가져왔는데.
고! 고!
뭐, 뭐,
씨발!
왜, 왜?
아니, 시작부터 거미줄이 있으면, 응?
지랄하지 마세요, 그냥.
나 거미랑 포자도마뱀이랑까지는 봤는데 다른 소리도 더 들리던데?
나도.
아.
나?
여기가 정문이에요.
여기가
네,
아, 여기가
정문이었구나.
여기 정문 들어가시면 돼요.
정문이구나. 왜? 바- 안에 뭐 있어?
탑 들고 와야 돼. 아, 열쇠 괜히 하나 버렸네.
요새 많잖아.
열쇠 개 많은데?
많아.
그럼 올라가요?
필요할 게 없어서 그렇지.
올라가요?
예?
저, 저, 저 사람 버릴 거면, 어?
빨리, 빨리, 팩이, 팩, 팩.
출발, 출발, 빨리.
출발, 출발, 출발. 미나는?
죽어, 죽여, 죽여.
실현노노 산수교실 하지 말아요.
뭐야. <laughs> 자꾸 어디서 목소리가 나오네.
그, 카메라로 볼 때 존나 어지럽거든?
<laughs>
없다.
없어?
<laughs> 깜짝이야.
저기 뭐 있나 봐. 아닌가 봐.
슬라임이다.
그,
답답해서 못 봐주겠다.
소환당했어.
당연하지. <laughs> 야, 니 그걸로 이러고 맞잖아.
나 이러고 열심히 저기까지 비상구까지 걸어간 거였는데.
그런 거였냐고. 아, 그래서 늦게 온 거였냐고.
근데 비상구 가자마자 근처에서 활동이 감지됐대.
<laughs> 그랬더니 딱 우리가 나온 거구나.
그러고, 그러고 설방이 튀어나와서 놀랐어.
<laughs>
읽을 거 없긴 해.
아, 왜 가장 게으르지? 가장 열심히 한 것 같은데.
네가 그러고 다녀서 그래.
남자들 다 똑같다 뭐.
어.
Report to the company building immediately to sell your scrap metal and other goods. You have zero days
방향으로 다 보내고 싶다.
You can use the terminal to route the autopilot.
<laughs>
아?
어디? 누나 가, 가, 가도 되는 거 맞아?
아, 내가 방금 했어.
맞아. 지뢰 조심하세요.
아, 제발!
내려놔, 내려놔! 도망가, 누나!
왜?
가면 둘.
가면 둘이래.
아니, 몰라. 어, 근데 비상구 찾았어. 이거 봐. 이거 뭐야?
아!
어, 뭐야?
못 눌렀다, 이거.
설빵 왜?
좆됐다.
어디 셋이라. 밖에 보이는 애들.
아, 살려줘!
아니, 가면이 또.
어, 안녕.
오, 밀어요!
아, 이 미친 인간아.
오빠 안녕?
가면이 왜 이렇게.
죽었다.
아니, 유엔.
<laughs> 빵빵 언제 나가서 죽었어? <laughs>
아니, 나 나갔는데
어?
오!
야,
뭐,
아, 시프트가 안 눌렸어. 아, 개 같은 거.
뭐 안 보였어, 나는.
호박등첩니다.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우리는 누나고요.
접니다, 접니다.
왜 그랬어?
아니, 왜, 왜 뜨는 거야, 도대체. <laughs>
아니, 백일이가 앞에 가길래 겁먹게 하려고.
아, 그런 거였냐고.
<laughs>
와, 진짜 누나 진짜 와. 스덱이라고 할 뻔했다.
감동이지?
다행이다. 나만 놀란 건 아닌가 보다.
결국엔 둠이 그런, 그, 그, 그치? 그랬나 봐.
이 사람 진짜 미, 위험한 사람이네. 도박해?
체스, 체스터 있는데?
야, 조졌다. 조졌다. 잠깐만, 조졌다. 어?
누나.
야, 가면이다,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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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누나라고?
아니, 난 나고. 야, 저, 저, 저 뒤에 가면, 가면.
조심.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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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망가, 도망가! 뛰어, 도망가!
어디로 도망가? 나 죽겠는데.
아이고야.
아니, 삽이!
나 안에 있어.
얘들아, 그러지 마. 아.
점프해봐. 펭귄이 점프해.
뭐라?
Good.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개빠르네.
아니, 어, 미치겠네. 오.
아, 방금 그냥 있었거든. 없어, 나도. 그 빨간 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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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거기 누구요?
지뢰를 밟고 왔구나, 이 새끼.
거기 누구요?
어, 누구 본 거야? 아, 무서울 필요 전혀 없었네.
어, 어! 아! 아! 아!
구해줘야 될 것 같은데?
뭐야?
빨리.
상어가 있냐? 지랄하지 마라 좀. 아, 지랄하지 마, 지랄. 아, 지랄. 오, 거인 있어, 거인.
고마워.
뭐 있는데?
이거 그냥 나 텔레포트 해주라. 와, 씨발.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언니도 끌려갈 뻔했어.
누구냐?
누구겠어?
너지?
나겠냐고, 나겠냐고, 어? 나겠냐고. 진짜 존나 억울하다. 씨발, 텔레포트 달라고 일러 이 지랄 존나 했는데.
와,
아니, 어쩌다가.
안 될 것 같은데.
어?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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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템 갈가리고 있는 건 아니었어?
아니, 템 없었어.
애도.
계속 이러고 있네. 언니 부활!
어이가 없다.
<laughs>
정말.
이건 무료 맵이고. 뭐, 그 세호님이랑 사평 오빠 두 분 중에 한 분 여기 와가지고 가고 싶은데,
그렇다, 펭귄아.
그냥 우리가 하자.
어, 어.
우리가 하자, 그냥. 그냥 우리가 해. 우리가 해.
저게 좀 최악인 것 같아.
<laughs> 대탄도 빡세서 재밌잖아.
네, 일본 저 맵이 난 제일 좋은 것 같아.
너무 빡세서 그래.
일단 도서관이 잘 나오잖아.
맞아.
타이탄.
맑음이네, 진짜.
내 이름 맑음.
근데 왜 이렇게 어둡냐.
저런, 저런. 위로 가라고?
내 텔포 시켜, 뭐 하고 싶은 대로 해.
아무, 그럼 시도는 해보자.
아, 까비, 호이레드.
어, 어, 어?
어, 뭐야.
여러분, 이겁니다.
떨어지나요, 그래서?
영 점. 네, 떨어져요. 그 맞으면 즉사거든요? 알아서 잘 피하시면 됩니다. 똥 피하게 <laughs> 하시면 돼요.
우와.
우와, 오, 오.
메테오인데?
이야.
살려줘요.
우와.
이게 되게 보기가 힘들어.
맞아, 죽이면 어떻게 돼?
나 이거 보고 싶었는데 오늘 한번 진짜 보긴 하네.
오.
빨리 스샷 찍어, 이거. 아, 누가 영상 남기고 있구나.
응, 남기고 있어.
고고고.
어.
시작부터. <laughs> 누나 어떡해. 씨발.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이거 어쩌다가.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 귀신 때문에 씨발. 아,
아, 귀신.
아 꿈에서 나올 것 같아.
아, 진짜.
아, 족같다 너무. 아까 전에 나, 났거든.
아니야.
지랄하지 마세요.
여기 아까 잘못 나가서.
아, 어서 오세요.
그렇네.
아이요.
아니 씨발에 그냥 아주.
아이.
근데 왜 다 죽었어?
아니,
어, 일단 제가 먼저 예, 말씀드릴게요.
으아.
일단 우리 나 혼자 가고 있- 나 혼자 있었는데 오빠가 방에 갇혀 있었어.
뭐야 뭐야 뭐야. 이 층에 더 뭐야.
아빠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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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잖아.
거 누구 있나?
어, 어, 무서웠어.
아니잖아. 빠져나왔다면 두 명이.
나 깜짝 놀랐어.
아, 그럴까.
거 누구 있나? 어! 거, 거 누구냐?
아, 여기 있는데.
거 누구냐? 누구야?
저 가, 뭐야?
빵.
쫄았잖아. 에이, 쫄았잖아, 얘들아.
아, 이렇게 세 명에서 모이긴 했는데 말이죠. 할 건가?
어! 누가? 안 돼! 꽃가루 뿌리는 거야?
언니가 내 편해.
우리 삽 없지? 삽 없지?
어, 어, 어?
저기 설방이가 있어.
내가 있어?
어, 저것 봐.
내가 있네?
런, 런 해야 되고.
저희 세이발! 아! 뭐 까보면 나올 수도 있고.
계속 따라오네.
어떡해, 여기 길막이야. 우린 죽을 운명에 처해 있어.
내가 어그로 끌지? 하! 아!
아, 아, 어서 오고.
아, 누나 왜 그랬어?
내가 왜?
가면이 두 개가 되었어. 어떡해?
살방에 와야겠다.
네, 형, 형, 나 친구가 두 명 생겼어. 저기 브레켄이 있구나.
<laughs> 저런.
자, 콘서트! 예!
같이 왔구나.
잘 보고 있다.
예!
오! 무빙 지렸다!
와, 나이스!
와! 이제 미나 형 봐야지. 와!
코로나 준비 오케이.
네 고개 부릴 때부터 알아봤다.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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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따라따라딴딴딴딴 딴따라따라따라딴딴딴딴딴.
아, 졸라 웃기네.
애기 사람들아, 템 가져온 사람 나밖에 없네, 어떡해.
아, 어떡해. 주변에 가면들이 엄청 많았는 거야. 브레켄도 있었고 덤퍼도 있었고.
아! 저런, 오, 야, 어이구!
길이 어디야, 그래서.
까비. 너무 아깝다. 덤퍼가 나오냐.
그니까.
어, 미나 형 뭐야?
어. <laughs> 오빠 진짜 안 보이더라. 나 오빠 구해주러 가려고 어떻게든 들어가고 들어가고 비집고 있었는데.
음.
어, 덤퍼다. 네, 내 친구야.
담타라고?
네? 덤퍼요.
아, 덤퍼라고. 아, 담타라고.
<laughs> 난 리썰 컴퍼니가 참 재밌는 게임이라 생각해.
아, 약간 도파민 터지지 않아?
음. 근데 가끔은 너무 놀래서 힘들어.
떨어졌네. 어? 뭐야? 뭔데?
어찌 몸만 오셨소.
야,
뭐 오는데? 아닌가?
뭐 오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어,
아니,
아, 아,
따닥.
미친놈이!
왜 이렇게.
<laughs> 빠드득.
<laughs>
<laughs> 빠드득.
아니, 미쳤다, 그냥.
그리고 떨어졌어, 난 거기에서.
아, 근데 나 길을 봤는데 까먹었어. <laughs>
<laughs>
언니 장렬하게 개나 거인한테 물려 죽자.
아까 누나 장렬하게 개나 거인한테 물려 죽으래, 설빵이가.
어?
<laughs> 왜 나라고.
그렇대, 설빵이가.
<laughs>
<laughs>
아, 덤퍼한테 물렸어.
As you have not met the profit quota, your performance has been
응.
나 여, 여기 버틴다.
deemed below standard.
나 여기
그거
Welcome to our disciplinary
버틴다.
아무 그거 없어.
process.
누나 티야? 아!
아,
빛나라이.
<laughs> 빛났다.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반가워요. <laughs>
저희 이거나 하고 가죠. 다 같이.
뭐?
기다려보세요.
아이돌 같아.
아이씨,
이게 게임이지.
<laughs>
끝났네요.
이게 뭐야? <laughs> 개 뜬금없어서 너무 웃겨.
아이, 멋있었습니다.
팔구무 미쳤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